선대위 회의를 밝히게 되어 대단히 뜻깊게 생각합니다. 그럼 이재명
제가 어제 청주에 그저께는 논산 시장을 갔다가 95세씩이나 되는 어르신이 시장 바닥에 쭈그리고 앉으셔서 이렇게 애쓰시는 모습을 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저를 끌어안고 우시는 분도 계셨습니다. 가슴으로 받아 안고 살아가고 있는지.
95. 사탕 주신 거예요? 95. 고맙습니다. 어머니 건강하십시오. 오래오래 사세요. 어머니 보니까 진짜 너무 많은데?
첩하고 또 가볍고 기민한 세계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. 잠깐만 미안합니다.
예, 잠시만요.
이거 안경이 가려가지고.
뒤가 꼬여져서.
참배를 하면서 보니까 저 <clears throat> 스스로도 아직도 <clears throat> 이 한을 극복하자고 하는 <clears throat> 그런 말이 나오질 않습니다. 네.
국가와 민족의 분열되든 말든 자신들이 집권하겠다고 집권하면 그만이라는 조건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희 연합뉴스TV의 최신 뉴스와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십시오. 보다 다양한 뉴스와 생중계 화면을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연합뉴스TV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고맙습니다.